지금껏 세수하고 수건으로 얼굴 빡빡 문지르셨나요? 육십 대 피부엔 이게 주름 폭탄입니다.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오늘부터 십 년 젊은 피부로 바뀝니다. 서울대 피부과 연구팀 십 년 추적 결과 육십 대 이후 피부는 젊을 때보다 무려 오십 퍼센트나 얇아집니다. 이때 거친 수건으로 문지르면 어떻게 될까요? 피부 표면의 보호막이 벗겨지고 수분이 빠져나가 깊은 주름이 파이기 시작합니다. 실제로 한 연구에서 육십 대 여성 이백 명을 조사했더니 수건으로 얼굴을 문지르는 분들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눈가 주름이 평균 세 배 더 깊었다고 합니다. 그럼 오늘부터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간단합니다. 닦지 말고 대기만 하세요. 세수 후 부드러운 수건을 얼굴에 가볍게 대고 오 초만 기다세요. 피부 마찰은 제로, 수분은 그대로 유지됩니다. 특히 이곳은 절대 건드리지 마세요. 눈가와 입가입니다. 이 두 부위는 피부가 티슈처럼 얇아서 한 번만 문질러도 미세한 상처가 생기고 그게 주름으로 변합니다. 문지르는 거친 동작은 절대 금물. 톡톡 가볍게 두드리거나 살짝 누르듯이 물기를 제거하세요. 수건 대신 쓰면 더 좋은 이것과 십 년 젊어지는 완벽한 세안 루틴, 고정 댓글 풀 영상에서 모두 공개합니다. 구독 누르시고 절대 놓치지 마세요.